혹시 소개팅 많이 해봤어?
좋네.
왜냐면 우리 음식이 계속 또 나오나요?
자만추라서 자고 만남 코스 아니면 안 먹거든요.
학력 같은 걸.
학력 다 연, 스카이 연세대.
어. 너 술 마셨니?
<laughs>
천육백.
오, 그, 맞아, 그 정도야.
오, 오.
너의 빨래 담으러 왔어 맘도 같이.
오늘 그러면 고급진 곳에 가는 건 맞죠? 그러면 한번 가봅시다. 런드리고입니다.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뭐 빨래 세탁소 하세요?
아, 네.
<laughs> 이게 왜 소개팅 자리 아닌가요 오늘?
<laughs> 어, 네네. 이거 잠시 이거 필요해가지고, 네.
아, 예. 도와드릴까요?
어, 어, 네. 그래 주시겠어요?
어, 어, 어떤 놈 될까요?
네. 그냥 여기에요.
여기요?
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네, 아이고.
어, 예. 아유, 맞습니다.
네.
아, 근데 제가 이런 곳에 되게 한 몇 년 만에 이렇게 와봐요.
네. 네. 아, 오늘 지유 씨를 위해서 대, 대관했어요.
아, 저를 위해서요?
그쵸, 전 대관 안 하면은 밥을 안 먹거든요.
예? 아, 어머, 아, 능력자시군요.
네.
아, 그럼 이거 오늘 하루 종일 빌리신 거예요?
그렇, 네.
그러면 여기서 오늘 놀고 먹고 자고 다 해도 될까요?
아니, 점심시간까지만.
아, 아, 바, 바짝, 바짝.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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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예. 미리 시켜놨으니까, 네.
아, 또 세상에. 네네.
일단
음식이 계속 또 나오나요?
코스 아니면 안 먹거든요. 코스 아니면 안 먹거든요.
아, 저는, 어, 아, 저는 그 세탁기 코스, 저는 그것만 알고 살았는데 그게 있군요.
다 순서가 있으니까 어, 우리 아, 혹시 세탁소를 하셨군요.
아, 지금 하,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왜, 아,
네네네네. 근데 일단 자기소개를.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김철민이라고 하고요. 네, 나이는 맞춰보시겠어요?
철민님, 나이는 서른?
어? 거의 비슷해요.
헉, 서른, 아, 스물, 헉, 오.
네. 서른하나. 구십오 년생입니다.
저는 구십오 년생 서른여섯 살 김지유입니다.
음. 아, 아, 반갑습니다.
네.
네.
근데 제가 계속 얼굴을 보면서 눈을 마주치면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 배우 고수님 닮았어요. 그, 에?
마팔이에요, 마팔. 마팔.
어, 에?
진짜.
아, 고수님이랑 아는 사이예요?
네. 진짜. 스토리 박제해놨어.
어, 진짜예요?
뒤에 디엠도 있어요.
<gasps> 와, 음, 어, 근데 뒤로 쭉쭉 다 여자 사진이 많이 있네.
그쵸. 예.
아. 아, 그러면은 일단, 그러면 하는 일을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아,
음. 아, 또 뭐 <laughs> 준비가 되어 있나요? 뭐예요? 뭐예요? 어머!
짜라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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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목걸이를 만드시는 거예요?
네, 걸어드릴까요?
아, 와.
그래서 원래 two, two 컬러 나오는데 제 거는 이제 옐로우 골드고 이건 화이트 골드.
어. 오, 어머!
지우님을 위해서 화이트 골드 가져왔어요.
네. 너무 감사해요. 어, 근데 골드도 탐난다. <laughs> 예쁘다.
아, 근데
막상 이렇게 보니까 너무 예뻐요.
근데 단가는 똑같아요.
아, 그래요?
네, 네, 네. 한번 해주시겠어요?
어, 네. 어머!
머리만 좀 넘겨주시겠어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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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두, 목이 좀 두꺼우시네요.
예?
귀 보이나?
어머, 얼굴 이렇게 가까이 하는 거 맞아요?
마이크.
어, 어, 예뻐요. 어때요? 혹시?
지금 의상 너무 와, 반지도 마침 다 톤 맞췄는데 그 체인까지, 가방 체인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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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오늘 내가 줄, 줄 거 알고 온 거야?
어, 어. 뭐야? 너 뭐야?
이런 식으로 하지 않았어?
난 늘 처음이야.
아,
<laughs> 누군가를 만날 때 처음이다라는 생각으로.
음, 그런 마음가짐으로. 음, 좋네.
어, 혹시 소개팅 많이 해봤어?
나는 소개팅 진짜 대학교 일 학년 때 이후로 한 번도 안 해봤어.
혹시 그때도 인기가 계속 많았어? 어렸을 때부터?
아, 그거라기보다는 그냥 인위적인 <laughs> 그런 자리를 별로 안 좋아해서 자만추라서.
어.
음, 음, 자고 만남.
아, 자만추. 왜냐면 우리, 어, 어, 그래.
어, 어, 십구 금 음, 중요해?
어, 잠깐만. 아, 왜냐면 중요해. 어.
중요하지. 어,
그러니까 자고 만나는 것이 요즘에는 그게 아니라, 어, 어, 그 정도야?
선택이 아니라 필수야.
<laughs> 어, 그 정도야? 자는 거 중요하지.
중요하지.
음. 아, 그래서 하는 일은 그런 목걸이를, 주얼리를 만드는 일을 하고 있는 거야?
어, 그냥 목걸이가 아니라 파인 주얼리야.
파인 주얼리? 그 뭐 파인 미안, 파인애플밖에 또 몰라서.
I'm, I'm fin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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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laughs> 어, 고가의 주얼리라 생각하면 느낌.
너 좀 값이 나가는 거야?
주, 주, 주는 거 아니야.
어?
<laughs>
뭐 하는 거야?
채워준 거야 그냥.
어?
음. 항상 만나는 여자마다 채워줘. 그 순간 피피엘이기도 하고 <laughs> 그냥 그 순간을 그 순간을 간직하기 위해서 채워주고 이제 헤어질 때쯤 하는 거 봐서 줄 수도 있고 <laughs> 도로 뺄 수도 있고.
또라이 아니야. 어. 뭐 그러면은 빠르게 그러면은 힘 빼지 말고 뭘 어떻게 하면 줄 건데?
어. 그건 이제 우리 이제 하는 거 봐서 자연스럽게 흘러가겠지.
어. 하는 게 뭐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지?
<laughs> 자만추?
그러면 이렇게 파인 주얼리를 만드는 일을 하고 있구나.
그치. 음.
음, 그러면 그 한 가지 일, 일만 하고 있는 거야?
아, 그리고 나도 너처럼 유튜버야.
응. 아, 그래? 어떤 까라의 유튜브를 해?
나는 럭셔리 패션. 럭셔리 패션으로 시작을 했는데 럭셔리 라이, 라이프스타일 전반적인 걸 다루고
아, 어. 그러면은 유튜브랑 파인 주얼리 두 가지 일을 하고 있는 거구나.
하고 있다가 사실 제, 지금은 인생 제이 막을 준비하기 위해서 회계사를
응. 그러면 공부를 또 잘하는구나.
혹시 뭐 학력 같은 걸 한번.
학력 다 여, 스카이 연세대.
어.
학력 다 여, 스카이 연세대.
어. 어.
아, 스카이 맞, 스카이 맞지? 우리 어리, 어릴, 어릴 때 스카이, 서연고, 서성한, 응?
어, 와.
제일 중요하지, 연대.
아, 그럼, 아, 졸업을 한 거야?
졸업했지. 아, 나도 서른이니까.
와.
전교 일 등 고등학교 때는.
아,
전교 일 등 학생회장은 아니고 이제 반장 정도.
전교 일 등을 했어?
전교 일 등 아니면 못 가지. 음, 스카이는.
근데 나 지금 궁금한 게, 근데 왜 이렇게 쥐똥만큼 나왔어, 이거는?
이거 에피타이저잖아.
근데 왜 그럴까? 왜 이런 코스 요리는 왜 이렇게 다 조금씩 나올까? 많이 여러 번 나와도 될 텐데.
미식은 배부르게 먹으면 안 돼.
응.
항상 배고프게. 그래야지 음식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잘났다. <laughs> 와, 근데 맛있다.
근데 그러고 집에 가서 라면 먹지. 나도.
그러면은 이런 거 주얼리도 좀 같이 나가고, 좀 너는 명품이 좀 있는 편이야?
아. 명품 아니면 안 입어.
어? 아, 진짜로? 아, 그럼 지금 입고 있는 옷도 명품이야?
어.
와, 진짜? 근데 왜? 왜 명품 옷만 입는 거야?
내 관심사가 아무래도 내가 전공이 또, 아, 전공이 이게 아니구나.
어.
패션이거든.
아, 그래.
음, 그래서 내가 옷, 옷을 좋아해. 옷에 미쳐 있어.
아, 어, 헐, 나도 옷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딱 봐도 어, 세탁소도 하고 <laughs> 같이 상생하면 되겠네.
어, 관심이 많은데. 어. 어, 맞아, 맞아. 어.
나는 옷 맡기고 너가 해주고.
어, 어. 맞아. 어, 어.
음, 같이.
너 지금 날 뭘로 생각하는 거야?
어.
어.
<laughs>
너가 지금 어쨌든 하고 있는 일도 있고 외모도 출중하고 너가 능력이 여러모로 있잖아.
음.
그러면은 너가 만나는 이제 상대방은 너보다 능력이 많았으면 좋겠어? 아니면은 너보다 덜 좀 가졌으면 좋겠어?
능력이 없는 친구가 더 본능적으로는 끌리지.
더. 아, 그래.
그래야 보호 본능이 생기거든.
어, 그러면 맨날 명품 사는 사람 대 맨날 클럽 가는 사람 둘 중에 누가 더 낫다고 봐?
여자로?
어, 여자.
당연히 내 입장에서는 전자가 낫지. 내가 나랑 맞으니까.
아, 그래?
어. 사실 어떤 거에
근데 빚내서, 빚내서 명품 사는 여자는 어때? 너한테 맞추려고, 어, 빚을 내서.
아, 그건 안 되지. 그건 안 되지.
그건 안 돼?
어.
자기 능력 안에서?
나한테 맞추려고 그 노력하는 순간 매력이 떨어져.
와, 그러면은 좀 유흥을 즐기는 사람을 좀 별로 안 맞겠네?
이렇게 독대하는 걸 좋아해. 일 대일로.
아, 일 대일로.
어.
어. 아니, 근데 일 대일로 그 여자랑 대화하는데 자만추로 일 대일로 그 여자랑 어떻게 만나는 거야, 너 대체? 너 지나가는 여자 그냥 <laughs> 자연스럽게, 너 자연스럽게 뭐 이렇게 끌어오니?
어? 이렇게 요즘 또 에스엔에스도 활발하게 하고 하니까 먼저 이렇게 뭐 디엠이라고 하지.
그렇게. 아, 아, 그런 자연스러운 만남.
디엠이 오기도 하고, 어, 내가 보내기도 하고 하니까.
어, 어, 너가 먼저 보내기도 해?
그치, 나는 뭐 못 바꿔야.
마음에 들면. 하긴 밀당을, 밀당을 안 하니까.
어, 안 하니까. 어.
어, 나랑 되게 비슷하다.
음.
맞아. 나도 좋으면은 좋다고 바로 표현하고 이러거든.
예전에 디엠 보내지 않았어? 어? 좀 익숙한데?
너 술 마셨니? <laughs> 너, 너 뭐, 뭐야?
<laughs> 아니, 소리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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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나왔다. 감사합니다.
너가 유튜브를 하든 일을 하면서 좀 부자들을 많이 만나봤을 것 같거든?
아,
부- 부자들은 딱 뭐 얘기할 때 뭔가 다른 게 있어?
그 우리가 십, 십 분 뒤에 나, 나가야 돼서 그런데 빨리 먹자 일단. 말이 좀 말이 좀 길다 너가.
아니 그래서 그래 어 아니 나 이거 궁금해가지고 부자한테 어.
<laughs> 어. 이따가 걸으면서 얘기할래?
집 어디야?
이 근처야. 가, 왜 자만?
어.
<laughs> 아니면 대낮부터.
<laughs> 야!
어, 어.
아 그럼 이거 빨리 먹고 걷자는 게 너네 집 쪽으로 걷자는 거였어? 그래?
난, 아, 난 집 가려고. <laughs> 나는 걷는데 너는 가고 같이 이렇게 갈라지는 걸로 이렇게.
아 그러면 내가 그럼 내가 그럼 내가 너 집 데려다 줄게.
어. 어?
좋은 생각이지?
진짜?
응 그럼. 여기야?
여기야. 언덕 올라오느라 힘들었지?
봐봐.
어.
어 너무 좋아.
어. 데려주느라 고마웠어. <laughs> 어.
그지? 집에 데려다 준 여자들이 좀 많았나?
셀 수 없지. 근데 업어주는 여자는 너가 처음이었어. <laughs> 어, 어.
<laughs> 아, 업고 뛸걸. 아, 다음에는 내가 또,
철민 업고 뛰어. 선지 말고. <laughs>
어, 역시 쉬운 남자가 아니야. 어. 드디어. 어머나, 어머, 어머, 너무 분위기 있다. 오, 액자가 또 이렇게 또 크게. 아니, 근데 집에 왜 이렇게 액자가 많아?
아, 내가 또 그림 모으는 게 취미라서.
어. 잠깐만, 너가 다 이 그림을
그치. 어, 저기 루브르에서 저 진주 목걸이를 한, 진주 귀걸이를 한 소녀?
저거 진짜야?
진짜지.
와, 진짜?
전 세계 한 점. 메종철집, 메종철집.
진짜야?
샤갈의 <laughs> 어, 동그랑땡?
형, 우와.
아, 동전?
동그랑땡?
<laughs> 샤갈, 샤갈은 알고.
동그랑땡? 어, 그래.
제일 비싼 게 이제, 이제 내 얼굴.
응. 와,
내 얼굴. 어, 뭐, 이렇게 누가 집에, 집에 사람들이 데려왔니?
너 방을 좀, 너, 어.
이렇게 어수선해. 우리 둘밖에 없는 거 아니야, 지금?
<laughs> 둘이 우리도 그냥 이렇게 저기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림자들이 있고 막. 어, 그래? 그래?
어, 야, 너, 너 방 어디야? <laughs> 너 방 어디야? <laughs> 어, 어, 방에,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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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자. 어, 어.
방에 갈 때쯤 되니까 약간 나를 제압하는데? 이거 무슨 의미지?
자만추. 자만추.
<laughs> 어, 그럼 우리 자만추하러, 자만추하러 너 방 한번 가볼까?
어? 어? <laughs> 어, 어. 가볼까?
가볼까? 어, 내가 비집고 들어갈 자리가 없다. 내가 보니까.
이건 너를 위한 인형이야.
<gasps> 와, 어, 너무 귀...
곰돌이. 더럽다.
이거는 잠깐만, 이거는 정말 선물로 주는 건가?
그래? 오, 어.
아, 다행이다. 아, 이거 하나 통과했다. 아, 그래서 나는 사실 이렇게 너네 집 구경도 하고 너의 뭔가 이런 예술적 감각도 느끼고 좋은데 사실 내 할 일이 너의 빨랫감을 내가 사실 찾으러 온 거야.
어렵다. 응.
너- 그래서 혹시 맡길 빨래가 뭐가 있을까?
아, 옷들이 항상 집에 넘쳐나니까 빨래 것들 항상 있지.
그니까. 그래, 그럼 옷을 좀 보러 가야겠다. 어,
그래, 그러면은 일단 소파에 쉬고 있으면 내가 몇 개 가져올게.
어.
왜냐면 너무 방, 방대해서 어, 좀 이렇게 컬렉션별로 가져와야 돼.
아, 아,
음, 음.
어, 그래, 그래. 맘마, 맘마. 어.
어, 죄송한데 제가 지금 수유 시간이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어머머머, 왜 이렇게 많아?
사실 뭐
<gasps> 어머 어머, 이, 이게 잠깐만.
이거 무너지려고 그러네.
와, 뭐야? 이게 지금 다 명품 옷인 거야?
그치, 명품은 명품이지.
아, 그래?
그럼 다 입는 옷이고 지금 있는, 전체 있는 거 중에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가져온 거야.
다 너가 입는 옷이고? 아, 더, 더 많, 더 많구나.
아, 그치. 코트, 코트 같은 거는 이제 어, 따로 있고 저 방에.
아, 와, 진짜 많구나. 옷을 또 좋아한다고 했으니까. 아니, 소개 좀 해줘봐.
그치.
어,
내 건 다 이제 쇼, 패션쇼 상품이야. 그래서 패션쇼에서 런웨이에서 모델들이 입은 착장을 내가 이제 구하는 거야.
어. 어. 되지.
생로랑 뭐 이런 거, 어, 그런 뭐 벨루티, 뭐, 뭐 벨루티, 제냐, 오늘 제냐, 어, 발렌티노, 피피 컬렉션, 어, 라프 시몬스.
아, 그래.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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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어, 이거 진짜. 와, 난 이게 이쁘더라고. 이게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이거 라프 시몬스라고 모를 거야.
아,
어. 아, 왜냐면 이건 매니아층만 모르, 모르잖아.
라프 시버? 라프 시버?
<laughs> 라프 시, 어, 어, 벨루티, 벨루티 코드고, 제냐, 던힐, 제냐, 제냐, 버버리, 랑방, 랑방, 생로랑, 브루넬로 쿠치넬리, 랑방, 제냐, 지방시, 지방시, 벨루티, 랑방, 지방시, 벨루티, 톰포드, 벨루티, 아, 닐바렛, 디스퀘어드, 디스퀘어드.
어, 아, 그런 게 있구나. 어. 바로바로. 야, 진짜로 다 아는 거야? 와, 그냥 보, 한 번에 보고 아는구나. 바로바로.
컬렉션 이름, 상품 이름이랑 다 알지.
아니, 여기에서 그럼 너가 제일 애끼는 옷이 뭐야? 어, 어.
애끼는 거. 아, 일단은 애착 가는 게 요 놈은 한번 들어볼래?
응, 응, 응.
무게를?
어?
어때? 깃털이지?
어, 나 아무것도 안 들었는데?
이거 봐.
와, 헉, 어머.
보, 이게 담, 가, 담기나?
이거는 그럼 금액이 얼마, 얼마일까? 진짜 비싸겠다, 그러면.
그러니까 보통 셋업은 천은 다 넘어.
어?
아, 천은 넘어. 이것도 다, 이것도 천 넘고.
어? 나 이거 살짝 한번 걸쳐봐도 될까?
입혀줄게. 너 체구가 작으니까.
어, 진짜. 와, 내 몸보다 비싸. 잠깐만, 조심해줘. 어, 조심해줘. 어때?
오!
어때? <laughs> 이상?
이거 이상해. 왜냐면 <laughs> 옷이 안 맞아.
아, 잠깐만, 거울 한번 봐봐야겠다.
옷이 안 맞아. 옷이 안, 옷이 안 맞아.
오, 나 진짜. 야, 근데 진짜 가볍다.
어. 그치. 어. 응.
그러면은 외투 중에 제일로 비싼 옷은 뭐야?
아, 가져올게. 왜냐면 그거를 실제로 빨래 맡길 거야, 오늘.
아, 아, 그래?
그래서 미리, 미리 가져와 볼게. 비싼 것들은 아무튼 코트류라서 제일로 비싼 건 아무튼 패딩인데 이 양 가죽이야.
젤로, 젤로 비싼 거. 어. 이거 젤로 천만 원보다 그럼 이게 비싸다는 거잖아.
그, 아, 이건 겉옷 겨울 패딩이니까 양 가죽.
잠깐만. 그럼, 그러면은 천육백.
오, 그, 맞아. 그 정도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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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이거는 나 좀 잘 어울릴 것 같아.
그 정도야. 이거 돼.
어때? 우, 우, 자기야, 나 또.
어, 이건 진짜 이뻐. 그쵸?
나 추워.
아, 근데
나 추워 또. <laughs> 야, 왜 안 받아주냐?
근데 이게 보통 우리 그거 있잖아.
어.
겨울에 후리스 있잖아.
아, 어, 맞아.
그, 그건 같은 느낌인데 빛을 받으면은 이게 달라.
어, 어, 어. 어? 빛을 받으면 어떻게 되는 건데?
그러니까 가죽은 빛을 받았을 때 때깔이 이게 달라. 그래서 그 차이인 거야.
어, 그래? 그럼 잠깐만 한번 잠깐만 받아볼게.
어. <laughs> 어. 예쁘지? 너가 봐봐. 이 때, 때깔을.
<laughs> 차이 없나? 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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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게, 아, 이게, 어, 이게 또, 난 모르겠고, 이거 일단 진짜 따뜻해서 좋다.
어.
그럼 이게 천육백이고.
그치. 그리고 이건 너가 좋아. 이건 맡길 건데
어, 봐보자.
제냐죠.
제냐, 그, 거기를 좋아하는구나.
어, 제일 좋아해. 나, 아, 브레, 디자이너랑 맞팔이야. 진짜로.
어떻게 하다가 마팔하게 됐어?
내가 맨날 태그해서 올리니까.
네가 맨날 사, 와, 얼마나 많이 구매했으면은 그분이 감동받아서. 야, 근데 이것도 딱 너 색상인데? 와, 이거, 이거를 지금 한번 너가 입어봐.
자, 어, 이거는 이거랑 매칭이 돼.
어어어어. 와, 이거는 그럼, 이거는 한,
이것도 한 천이백? 이거 멋있지?
와, 너무 예뻐.
이게 one pick이긴 해. 움직일 때 경량감에 의해서 이게 흩날리는 게 그거거든.
어, 어. 너 그러면 걸어 다닐 때
<laughs> 아니, 자연스럽게 바람 불면 자연스럽게 이게 보여. 그럼 사람들이 이게 보는 거지. 사람들이
뛰어가봐, 뛰어가봐. 너 한번 뛰어가봐. 와. <laughs> 야, 와. 와, 미쳤다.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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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런 거, <laughs> 이런 거지, 이런 거지. 어, 어, 신났다. 응.
그냥 너 옷에 미친놈 같아.
그치.
어. 이것도 비싸 보인다, 이것도.
이것도 이건 뒤에가 이렇게 자수, 이건 이건 손 자수야, 자수.
어. 오, 너무 예쁘다. 어.
수놓은 거고 한 땀 한 땀 우리 그,
오. 오, 이거 나 진짜 너무 예쁜데? 이거 내 스타일인데?
음.
오, 예쁘네.
어.
이거는 버린다고, 이 옷을?
아니? 이거 어.
아니.
아끼는 거 말하, 가져온 거야, 아끼는 거.
아, 그래, 그래.
어.
아, 순간 그거였네. 약간 우리 런웨이처럼 한번 걸어볼까?
Okay, bitch, check this. I know bringing me down is a part of your checklist, but you can't cause I'm feisty. You mad in the corner.
근데 나 이렇게 너 지금 옷 자랑하는 거 다 잘 봤는데 맡길 옷이나 말해.
음. 맡길 옷?
어, 어떤 걸, 어, 어떤, 어떤 옷을 맡기고 싶은지.
맡길 옷 가져올까? 알았어. 어. 그 맡길 옷 어, 땅에 땅에 놔?
그보다, 어, 아, 아, 에, 땅에 놓으면 큰일 나니까 내가 들게.
어떻게? 알았어. 일단 요거 세트, 이거 세트.
어, 이거랑, 헉, 이거 네가 제일, 너가 제일로 아끼는 옷이잖아.
그다음에 요것도 맡길 거고.
그치?
그, 이거 드라이 되죠? 근데 아, 그 이게 제냐 옷이 드라이 원액이 총 두 종류가 있는데 사염화탄소라고 테, 테트라클로린이라는 용액을 써야 돼.
어. 뭐라고?
테트라클로린이라는 사염화탄소야.
어.
그래서 그거를 취급하는지 혹시 런드리고가.
어. 프리미엄 서비스가 있으니까 그러면 저 옷이랑 이 옷이랑 이렇게 두 벌을 맡기는 거지?
맞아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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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있는데 일단 가져올게요.
응. 어, 어, 그래, 그래.
그냥 진짜 할 거니까. 네.
이거 봐- 이것도 이것도 비싼 거네?
다 제냐 꾸뚜르 같은. 요거 이거 이거 육백, 칠백 두 개가.
<gasps> 와, 진짜 또
이것도 칠백. 티인데. 요것도 사백.
와, 진짜
티 하나가. 제냐 제냐 꾸뚜르.
낯설다, 이제 낯설다.
요것도 실크백. 실크백 제냐 티고.
뭐가 이게 실크백이야. 여기 지금 다 목 다 늘어났구만.
실크백이야. <laughs>
자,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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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응.
이거랑 어, 오렌지랑 요거.
자, 여기 안에 이제 이제 옷을 넣어줄 건데 이제 넣기 전에 <laughs> 이 목걸이.
어. 어?
이 목걸이를 위해서 내가 사실 여기까지 온 거거든? <laughs> 그래서 이 목걸이는 어떻게 되는 거야? 나한테 오는 거야? 아니면 다시 너한테 돌아가는 거야? 왜냐면 하는 거 봐서라고 했잖아.
어, 사실 그, 그 원가에 줄 수 있어.
응. 아, 근데 원가에 주는 거 말고 좀 다 온전히 내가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소- 혹시 있을까? 앞으로 이 목걸이를 조금 더 나랑 뭔가 같이 보내면서 이 목걸이를 온전히 나한테 선물해주고 싶다면 어, 저 가장 아끼는 옷을 여기 안에 넣어주고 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음. 음. 오케이.
그러면 잘 넣어줘.
음?
난 그럼 갈게.
안녕.
어?
어.
이- 이제 없는 거지 뭐 나 줄 거. 진짜 없는 거지?
그치? <laughs> 그치? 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없지 뭐가. 어, 없지.
어.
어, 알았어. 갈게.
어.
어, 여기 비싼 옷 잘 보고 간다.
안녕.
그리고 옷, 옷 뭐 이렇게 버리는 거 있을 때 나한테 연락해.
버림이 있으면 너한테 연락, 연락 줄게. 그 수거함에, 의류 수거함 앞에 있거든?
어, 어.
동 앞에? 그 앞에 주기적으로 찾아와.
알았어, 갈게.
그래. 안녕.
응.
너의 빨래 담으러 왔어 맘도 같이.
철민이가 어떤 선택을 했을까? 궁금하다. 한번 봐볼까? <laughs> 왜냐면 진짜 옷도 같이 입어보고 옷도 서로 좋아하고 어? 맞는 부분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맛있는 것도 먹었고 맞지? 맞아 맞아. 하나 둘 셋. 자, 오케이. 자, 아휴, 아유 나보다 비싸가지고 자, 어. 마음이 통했어요. 세상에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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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한 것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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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어머 어머 이 목걸이 고마워. 잘할게. 가자. 엄마랑 가자. 세탁하러 가자. 그러면 저는 가보겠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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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신난다.